일단 아까도 말했지만, 자, 오백삼십팔 번. 자, 여기 길이는 피타고라스니까 몇 나와요?
이 루트 육.
이 루트 육 나와요? 음, 자, 그럼 한번 해볼게. 자, 사인 A는 여기가 기준이죠, 맞지? 자, 아까 유준아 내가 말했지만 얘 높이는 뭐라고요? 항상 마주보는 변이 높이인 거야. 알겠지? 항상 마주보는 변이. 사인이 빗변분의 높이인데 얘가 높인 거야. 알겠죠? 자, 그럼 칠분의 이 루트 육 됐나요? 자, 코사인 A. 코사인은 밑변이 얘를 끼고 있는 변이야, 이렇게. 이해되나요? 빗변분의 밑변 칠분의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인데 밑변이 이 각이랑 이 각을 끼고 있는 변 오분의 이 루트 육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자, 그럼 이제 사인 C 해볼게요. 이게 헷갈린단 말이야. 사인 C를 보고 있는 변이 높이야. 빗변분의 높이 칠분의 코사인, 코사인을 끼고 있는 변 칠분의 이 루트 육. 항상 시작은 빗변이야. 빗변. 봐봐, 똑같잖아, 맞지? 탄젠트 얘랑 얘를 끼고 있는 변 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 루트 육 뿐이야. 그래서 답이 삼 번이래요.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너네 이걸 다 구할 줄 알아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